뉴욕의 시장 선거 결과가 대한민국의 미래랑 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? 좀 뜬금없게 들리시죠? 그런데요, 오늘 저희는 바로 이 흥미로운 질문에서 시작된 하나의 거대한 예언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네, 뉴욕의 시장 선거 하나가 전 세계를 아우르는 예언이 된다. 정말 대담한 주장이죠. 오늘은요, 바로 이 뉴욕 시장 선거라는 단 하나의 사건을 가지고 전 세계의 미래에 대한 어떤 거대한 비전으로 연결시키는 아주 놀라운 관점을 따라가 볼 겁니다. 과연 어떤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
자, 이야기의 시작은 뉴욕의 새 시장 당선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, 이 자료에서는 이 사건을 그냥 단순한 정치적인 변화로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훨씬 더 거대한 문제의 증상이다, 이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.
우선 이 새 시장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시죠. 뉴욕 최초의 무슬림 시장이고요. 나이도 30대로 아주 젊습니다. 그리고 내세운 공약들도 임대료 동결처럼 굉장히 파격적이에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의 등장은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큰 변화를 예고하는 거죠.
하지만 이 분석에서 진짜 중요한 건 이념 같은 게 아니에요. 핵심은 뭐냐면 이건 정말 깊고 구조적인 위기에 직면한 시민들이 보내는 필사적인 변화의 신호라는 겁니다.
자, 이 관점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. 뉴욕의 위기는 그냥 한 도시의 문제가 아니다. 이건 미국 전체가 앓고 있는 아주 깊은 병을 드러내는 거다. 이렇게 주장을 해요. 그렇다면 과연 그 병의 실체는 뭘까요?
우리가 보통 미국의 문제를 얘기하면 뭘 떠올리죠? 경제적 불평등이라든가 정치적 양극화 같은 것들이잖아요. 그런데 이 자료는 완전히 다른 곳을 가리키고 있어요. 바로 지혜와 인격의 부재, 그러니까 정신적인 위기가 진짜 핵심 문제라고 딱 지목하는 겁니다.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. 미국이라는 나라가 세상을 움직일 노동력이나 기술은 충분히 가졌는데 정작 세상을 이끌어가야 할 지적인 질이나 정신적인 깊이는 갖추지 못했다는 거죠. 아주 날카로운 지적입니다.
이런 리더십의 질적 하락은 역사 속에서도 뚜렷하게 보인다는 건데요. 워싱턴 같은 건국의 아버지들이 있었고 또 케네디처럼 비전을 제시했던 리더들도 있었죠. 그런데 그걸 다 거쳐서 지금은 지식은 많을지 몰라도 대륙을 이끌 큰 비전은 없는 뭐랄까 리더십 공백 상태에 이르렀다는 분석인 거죠.
자, 그럼 미국이 이렇게 심각한 지적 위기에 처해 있다면 해법은 대체 어디에 있을까요? 여기서 이 자료가 정말 놀라운 해답을 내놓습니다. 그 열쇠가 바로 대한민국에 있다는 겁니다.
그 주장의 중심에는 바로 한국의 건국 이념인 홍익 인간이 있습니다. 아시죠? 그냥 우리 민족만 잘 살자는 게 아니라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한다는 바로 이 정신. 이게 바로 미국의 위기를 해결할 열쇠라는 거예요.
그래서 한국에게는 아주 명확한 3단계의 역사적 사명이 주어진다는 겁니다. 첫째, 과거에 미국에게 받은 도움을 갚고, 둘째, 이제는 물질적인 게 아니라 지혜를 줘서 미국의 정신적 성장을 돕고, 마지막으로 이걸 통해서 인류에 기여하는 우리 민족의 운명을 실현해야 한다는 거죠.
그리고 이 역사적 사명은 마침내 두 나라의 미래에 대한 아주 대담하고 또 놀라운 예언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.
이 예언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, 일단 미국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좀 바꿔야 합니다. 미국은 그냥 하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. 전 인류가 다 모여서 만든 마지막 신도시 같은 곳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그냥 세계의 축소판이다, 이런 의미입니다.
여기서 진짜 더 놀라운 주장이 나옵니다. 미국의 성장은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 잠재력을 100% 발휘하려면 인구가 지금의 2배가 훌쩍 넘는 무려 7억 명에 도달해야 한다는 겁니다. 정말 상상이 가시나요?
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이야기가 딱 하나의 예언으로 모아집니다. 바로 미래에는 미국과 대한민국이 손을 잡고 인류 전체를 이끌게 될 거라는 선언이죠.
아니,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? 방법은 이렇습니다. 한국에서 시작된 새로운 지혜와 정신이 말 그대로 인류의 축소판인 미국의 그 다양한 인구를 통해서 증폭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전 세계로 쫙 퍼져나가는 거죠. 미국이 일종의 플랫폼 역할을 하게 되는 셈입니다.
자, 오늘 저희는 정말 한편의 거대한 서사를 따라와 봤습니다. 정치, 역사, 그리고 예언이 한데 뒤섞인 이 독특한 세계관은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. 이것이 과연 다가올 미래에 대한 어떤 영적인 통찰일까요? 아니면 지금 이 혼란스러운 시대를 반영하는 우리 안의 불안의 목소리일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